어.
크기는 상당히 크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생긴 지 한 이, 삼 주는 된 거예요. 예.
괜찮아, 괜찮아?
자, 최근에 뭐 주사 맞거나 아니면 땅바닥 많이 뒹굴거나 그랬던 거 있었나요? 어, 없었고.
이게 원래 얘가 평일에는 어머니 댁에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어머니 댁 거기 병원인가?
네. 아, 초음파를 봤다?
네.
네.
갖고 봤는데 지방이라 지방이라고 하긴 했는데.
네. 지금 보면은 이제 거기서 지방이란 것처럼 등에 많이 생기는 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피하 지방, 지금 피하 지방층에 염증이 생긴 거. 이게 가장 흔해요.
음.
지금 위치나 형태 봤을 때는. 두 번째로는 피부에 보면은 모낭이나 그런데 종양이 생겼다. 사람 가슴에 얘들도 보면 가슴 쪽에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근데 등은 솔직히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아요. 근데 형태가 있지 않은 제가 볼 때 이게 가능성이 높고, 이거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외관상 봤을 때는 이제 두 개 중에 하지만은 제 주사침으로 한번 내용물을 뽑아놓은 거예요. 염증이 있는지 아닌지.
네.
그래서 염증이면은 약 먹으면 보통 좋아져요.
아, 주사를
근데 종양이 이미 맞다면은 그건 이제 수술적으로 제거해야 된다. 근데 수술을 할까 말까 그거는 뭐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고 이제 상담이 필요하고, 피와 지방 보통 이게 생긴 이유가 가장 흔한 이유 첫 번째가 주사 맞았는데 그게 약물이 뭉칠 경우, 예, 그게 있고, 두 번째는 놀다 혼자 뒹굴면서 놀다가 어디 찔렸어요. 근데 그게 찔렸는데 그게 제대로 이제 낫지 못하고 안에서 곪는 거예요. 그게 두 가지 이유. 감별을 해야 되거든요. 감별부터 해볼게요.
종양이
그래서 예, 종양이면은 그냥 피, 거의 피예요.
다행이네요.
왜냐면 그 피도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는 지금 피하 지방층에 염증이 생겨서 이제 땡땡 부어오른 거죠. 사람 치면 피하 지방 사이 염, 여드름 생긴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등에 생기는 멍울의 질환. 예, 그래서 치료 방법은 첫 번째 내복약, 두 번째 이제 외용제가 있는데 요즘은 외용제 안 해요. 외용제가 뭐냐면은 이제 지방을 녹이는 뭐 디엠에스 수치가 있거든요.
네.
사람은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하면은 지방 안에가 이제 이게 스며서 좀 녹아요. 근데 문제가 피부도 겉에도, 피부 겉에도 이거 하면은 그래서 털도 빠지고 피부 이상해져 많아요.
아,
근데 옛날에는 이거 했는데 부작용이 좀 심해서 요즘 안 한다. 어떻게 보면 지금 얘가 염증 감염이 된 거거든요.
어.
아까지만 뭐 주사를 맞았든 어디 찔렸든 뭔가 감염이 된 거예요. 그래서 먹는 약이 들어있는데 첫 번째 항생제 못 자르게 하는 거, 두 번째 이제 약 먹고 토하지 말라고 이제 위보호제 이런 게 나가요.
음.
근데 이렇게 나가면은 별로 효과 없고, 이럴 때는 스테로이드 왜 효과 있냐? 염증을 세포를 염증을 완화시킨다. 염증 완화. 두 번째로는 진통 통증에 보면은 세균을 뭐 잡아줘, 감염 잡아줘도 효과가 즉시 나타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랑 같이 나가면은 드라마틱 효과가 나타납니다. 크기는 상당히 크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생긴 지 한 이, 삼 주는 된 거예요. 약을 먹는데 항생제 위보제 먹냐 아니면 소염제 같이 먹냐 두 개 중에 하나 택한다. 근데 요즘은 항생제 위보제 많이 해보고 그 효과 부족하면은 이 주차 때 이렇게도 많이 나가요.
음, 네.
어, 심장병 있어요. 그래서 심장병 있는 애들이 스테로이드나 소염제 먹으면 애들이 물을 많이 먹거든요. 밥도 많이 먹어. 그러면은 혈액순환이 늘잖아요. 심장이 평소에 이렇게 운동하던 애들이 갑자기 혈액이 늘니까 좀 과부하, 과부하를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병 심한 애들은 약 먹으면 조심해야 되는 게 물을 많이 먹게 하거나 뭐 해서 심장 펌핑을 이제 과속화시키는 약을 먹으면은 어, 약 먹다 갑자기 기절해요. 왜냐면 심장이 못 받아줘서. 심장병 있는 애들 첫 번째가 심근경색. 심장이 펌핑하는데 그게 한계치에 도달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뭐 심, 검사 파열하고서 갑자기 심장 근육이 하나 뚝 끊어지는 거. 그러면 기절하고 바로 상, 얘는 그 정도까지 아니고 그냥 경증이긴 한데 그럴 수 있고, 두 번째가 폐에 물 차는 거. 근데 그런 질환들 보면 약 먹다 그런 경우가 많은데 아직은 그런 정도 아닌데 가급적이면 좀 순하게 먹여보고 어차피 이게 보호자를 일 주 먹고 좋아지, 보통 삼 주 먹어야 돼, 삼 주. 아까 제가 보호자분이 딱 이제 인지하신 것처럼 어, 몇, 얼마만큼 먹어야 돼? 보통 삼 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 급하게 생각하실 거 없으시고 삼 주. 그래서 크기가 점점 작아지고, 제가 아까 기계에 잰 게 먹을 때마다 작아지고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보셔야 됩니다.
꼭 와야 돼요.
네, 왜냐면 재발 안 만져줘도 와야 돼요. 왜냐면은 재발률이 있기 때문에 진짜 일 주 먹고 재발률이 너무 높아요.
음.
그래서 제가 삼 주 말씀드린 게
그러면 이 주 먹고 이 주 뒤에 와도 돼요?
효과를 알기 위해서 일 주 간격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왜냐면 일 주 하는데 생각외로 크기 변동이 별로, 그러면 소염제 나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칠 일분 보통 뭐 밥이나 또는 간식에 같이 먹어도 되는데 식후 삼십 분에 한 번씩 빈속에 먹으면은 약이 보통 쓰기 때문에 애들이 먹다 토할 수 있기 때문에 빈속에는 안 먹이시기.
음. 네.
뭐 꿀, 딸기잼, 애들이 좋아하는 거 뭐 간식 그런 데 비벼서 주는 게 제일 이상적이다. 꿀 많이 이용하시고, 그리고 우유도 먹는데 우유는 약 효과 좀 더 권장하지 않지만 뭐 좋아하는 거 있으면 그거 먹이면 돼요. 하여튼. 네. 약 성분은 아까 말씀드린 항생제 위보제다가 플러스 소염제 말고 단백 분해 효소제.
음.
효과는 그렇게 강하지 못한데 그 단백 분해 약간 효소 해가지고 염증 좀 잡히는 거. 예, 근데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약이 쓰니까 단맛이 나는 부형제. 이게 맛이 달달하고 달달하면서 소화 흡수를 촉진해줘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소염제 일단 안 나갑니다. 그래서 약 환경적 스트레스 최소화. 뭐냐, 사람은 나가서 추운 날 밖에 안 나가게, 더운 날 밖에 안 나가게, 환경적으로 극심한 이제 스트레스 안 받게 하는 거.
음.
그리고 무섭게 안 해요. 무섭게 수입을 없죠, 강아지. 하여튼 환경적 스트레스, 식이류, 그리고 두 번째로 심장 영양제, 엘카르틴이나 타우린이나 몇 가지 심장에 좋은 영양제도 있어요. 그럼 심장의 근육을 더 이제 활성화시켜서 펌핑하는 힘을 세지게 하면서 영양제 먹이면 좋다고 보시는 거죠. 그냥 보실 거고, 그분이 저보다 피부 더 잘 많이 보시니까 하시면서.